여기 화살표만 있지만 애초에 그냥 참이라는 말을 포함하고 있는 식인 거야. 귀여운 거야. 알겠지? 위아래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구분하면 돼요. 화살표 하나짜리는 명제인 명제인데 아직은 참인지 거짓인지 모르는 명제인 거고, 화살표 두 개짜리는 참인 걸 아는 명제인 거고. 구분해줘. 알겠지? 나중에 막 화살표 한 개, 두 개 니들 맘대로 쓰면 안 돼. 참인 걸 알 때는 화살표 두 개짜리 써도 되는데 참인 걸 모를 때는 화살표 하나짜리로 쓰는 거야. 알겠지? 두 개 다 같은 표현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 다음 세 번째. 자, 아까 전에 P이면 Q이다 해서 진리집합 표현 어떻게 했지? 누가 누굴 포함한다?
Q가 P를 포함하는
음. Q가 P를 포함한다. 이 세 가지 잘 기억하고 가시면 돼요. 이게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에 대한 내용이에요. 이해할 게 있죠? 음. 그러면 뭐 당연히 두 번째 필요 조건도 같이 가면 돼요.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이것도 첫 번째, 반대로 화살이 날아가는 거죠. Q이면 P이다가 참인 거지. 화살표는 역시나 좀 뒤로 날아가고, 포함 관계도 이제 반대로 되는. 그 애들이 가장 많이 헷갈려하는 거는 음, 크게 두 가지가 있어. 일단 첫 번째, 뭐 여러분들이 헷갈릴지 안 헷갈릴지 모르겠지만 이게 봐봐. 첫 번째는 이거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충분 조건.
그럼 반대로 P, Q는 P이기 위한 무슨 조건?
P는 P,
음, 그거만 구분 잘하면 돼. 누가 누구이기 위한 무슨 조건인가를 물어봤을 때 잘 선택해야 돼. 그리고 두 번째는 진리집합 사이의 포함관계에 헷갈리면 안 돼요. 진리집합 사이의 포함관계, 그럼 누가 누구를 포함한다고 이때는?
Q가 P를
Q가 P를 포함한다고. 그러니까 이게 헷갈리는 사람들은 그냥 화살 쏘는 방향으로 이렇게 입이 벌려져 있다 생각하면 편해요. 알겠지? 이거 나중에 진짜 많이 헷갈려. 이렇게 항상 정형화돼서 나오는 건 아니야. 딱 틀로 잡혀 있어서. 어떻게 나오든 상관없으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볼 때마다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응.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마지막에 필요 충분 조건까지.
둘 다 참이에요. P이면 Q이라도 참이고 그 역인 Q이면 P이라도 참일 때. 그리고 이거를 이제 기호화 시키면은 화살표가 서로 서로를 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습니다. 화살표 역시나 두 개짜리인데 왼쪽 오른쪽으로 다 가요. 그리고 이제 진리집합으로 표현한다면 이렇게. 이것도 그 대문자 소문자 잘 구분해줘. 알겠지? 나는 지금 대문자는 진리집합일 때만 쓰고 있어. 나머지는 다 조건일 때는 소문자 쓰고 있고. 그래서 충분 조건과 필요 충분 조건, 필요 조건과 필요 충분 조건 정리 잘 해놓으시면 돼요. 좀 이제 중요한 부분 두 가지가 남았는데 그거만 그냥 따로 설명을 해줄 텐데, 이거 그냥 다른 책으로 좀 중요하니까. 이 모든이란 말과 어떤이란 말이 들어가면 조금 생각을 다시 해야 돼. 부정을 할 때. 그냥 일반적인 문제 부정은 상관없는데 이 모든과 어떤은 좀 달라요. 모든 x에 대하여 P이다라는 명제의 부정을 하면 어떤 x에 대하여 not P이다 이렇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부정을 했는데 원래 부정한다라는 건 여러분 간단하게 말하면은 그냥 어떻게 하는 거였죠? 그냥 P가 아니다 만 하면 되잖아, 그지? 근데 여기서 뭐도 바뀌었어?
모든.
어, 모든이 어떤으로 바뀐 거야. 당연히 어떤 x에 대하여 P이다를 부정을 하게 되면 모든 x에 대하여 not P이다가 돼요. 이 모든과 어떤의 부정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어, 요거에 대한 가장 간단한 예인 것 같아요. 제일 많이 어려워하는 거. 자, 어떤 명제 P가 있습니다. X는 Y는 Z라는 명제가 있어. 그럼 저걸 부정시킬 거야. 그럼 대부분, 한 진짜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애들이 이거라고 얘기를 해. 그치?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나요? 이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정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조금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부정은, 잘 들어. 부정은 그 해당되는 것들 이외의 것 전부 다가 부정이에요. 간단히 생각하면은 A라고 생각해요. 집합 A. 집합 A의 부정은 뭐였어? A의 여집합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애들 말고 나머지 다가 부정인 거야. 맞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항상 부정은. 큰 틀로 생각해야 돼. 그럼 지금 여기에서 말하는 이 P는 뭐야? X, Y, Z가 모두 같다가 이 P가 되는 거야. 세 개가 전부 똑같아야 돼. 일, 일, 일이어야 되는 거야. 알겠어? 근데 일, 일, 일의 부정은 일, 일, 이도 있고 일, 이, 삼도 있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다 다르지 않다라는 거야. X랑 Y랑 같고 Z만 다를 수도 있어도 걔도 얘 부정이 된다라는 거야. 부정 아까 어렵다고 얘기했어 내가. 부정이 제일 어려워. 시험에서도 가장 어렵게 나오고. 알겠지? 그러니까 부정 항상 여러분들이 부정 그냥 뒤에 아니다랑 바꾸지 말고 그냥 내가 갖고 있는 것들 이외의 것들이 전부 다 부정이 되는 거야. 알겠지? 음. 그래서 이 not P는 이렇게 얘기해야 돼. 그냥 단순히 X는 Y는 Z가 아니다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X, Y, Z 중 다른 것이 적어도 한 개가 있다라고 얘기해야 돼요. 왜냐면 우리는 모두 다 같은 것만 아니면 되는 거니까. 알겠죠? 현우 그럼 얘기해봐. 모든 학생이 여학생이다의 부정이 뭐야?
어떤 학생은 남학생이다.
그렇지. 간단한 거죠? 응. 모든 학생은 여학생이다. 그러니까 다섯 명이 다 여학생이다의 부정은 한 명이 남학생일 수도 있고 두 명이 남학생일 수도 있고 다섯 명이 다 남학생일 수도 있고 엄청나게 많은 거야 사실 부정은. 알겠지? 응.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이제 삼 단 논법은 뭐 다른 과목 시간에도 많이 배웠던 것 같은데, 뭐 사회 시간? 아니 국어 시간? 그거 있죠. 뭐 사람은 죽는다. 뭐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그러면 결국에는 뭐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이렇게 이제 연결되는 건데, 삼 단 논법 이제 명제에서도 마찬가지야. 어, 이거고 이거이면 이렇게 이게 삼 단 논법이 되는 거야. P이면 Q이고 Q이면 R이면 당연히 P이면 R이 되는 거야. 삼 단 논법 간단하죠? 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명제는 음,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절대부등식 같은 경우는 다음 시간에 아마 해야 될 것 같고, 명제 이만큼만 해놓고 필기 열심히 했으니까 우리 좀만 쉬었다가 바로 이어서 문제 풀게요.